어떤 말들은 오히려 입 밖으로 꺼냈을 때 손해인 것들이 있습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을 수 있다는 건 그만큼 말 한마디가 중요하다는 뜻이겠지요. 특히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우리가 내뱉는 말을 잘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이러한 경험을 한 번쯤 해본 적이 있을 텐데요. 상대방과 대화를 하다 보면 최대한 좋은 방향으로 이야기를 이끌어 가려고 노력해도 내가 처음에 의도했던 바와는 다르게 오해를 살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수많은 말들 중에 입 밖으로 꺼내면 손해인 말은 어떤 말일까요? 오늘은 플라톤의 명언을 듣겠습니다. 항상 비밀로 해야 할 여섯 가지. 나의 사생활을 필요 이상 말하지 마라. 사람의 이기적 본성은 타인의 고통에 둔감하게 만든다. 따라서 나의 사생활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위로해주는 사람은 거의 없다. 오히려 나의 이야기가 주변에 퍼져서 심심풀이 주제로 소비되거나 언젠가 비수가 되어 나에게 돌아올 것이다. 또한 자신에 대해 과도하게 털어놓으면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기보다 오히려 멀어지는 경험을 하게 된다. 인간관계는 시간이 갈수록 계속해서 변화한다. 언제든 나를 배신할 수 있기 때문에 배신당하지 않도록 늘 경계해야 한다. 지금은 아주 가깝지만 몇 년 뒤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사람 사이다. 어떤 관계도 영원할 수 없다. 만약 나의 깊은 사생활을 잘 아는 사람과 관계가 멀어지면 신경 쓰이는 일이 많이 생길 것이다. 특히 나의 안 좋은 습관들이나 불행한 가정사는 더욱 타인의 판단과 비판에 노출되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 특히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과는 적당히 거리를 두어야 하며 자신의 얘기를 많이 하게 될수록 내 의도와는 다르게 잃는 것이 많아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삶의 특정 부분을 비밀로 유지해야 내가 더 품이 있고 남들에게 존중받아야 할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다. 드러내지 말아야 할 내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실컷 하고 집에 돌아와 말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고 후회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이다. 자신을 자랑하지 마라. 남들이 나를 인정하기도 전에 내가 먼저 떠벌리는 것은 그 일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그 허영심이 나를 점점 더 볼품없게 만든다. 만날 때마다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사람을 보면 반감이 생기지 않았는가. 당장은 필요에 의해 곁에 있더라도 원래 떠날 사람들은 떠나게 될 것이고 좋은 사람도 당신을 떠나게 될 것이다. 겸손함을 길러서 불필요한 시기 질투를 피해라. 진실하고 안정된 사람들은 그들의 성공에 대해 끊임없이 자랑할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검증을 요구하지 않는다. 진짜 강인한 사람들은 오히려 겸손을 통해 불필요한 질투심으로부터 자신을 방어한다. 상대방이 나에게 시기 질투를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제일 좋은 처세법이라고 할 수 있다. 계속해서 나의 선행이나 업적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나를 거만하게 보이게 할 수 있다. 이는 사람들이 나를 피하기 시작하는 이유가 된다. 말로만 자신을 증명하려 하기보다는 행동을 통해 진정한 인격이 빛나도록 하는 것이 좋다. 나의 친절이나 관대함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기억할 것이고 내가 그것을 누구에게도 밝히지 않았더라도 언젠가는 그 호의를 돌려줄 것이다. 굳이 드러내지 않아도 당신이 베푼 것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언젠가 당신에게 중요한 도움을 줄 때가 올 것이다. 자신의 선행은 말할수록 오만해 보이게 되며 진실된 마음이 가려지기 쉽다. 겸손과 진정한 친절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게 하는 것이며 이러한 자질들을 자기 자랑에 의존하기보다는 내 마음 속에서 배양하는 것이 중요하다. 내가 가진 돈에 대해 이야기하지 마라. 세상에서 사람을 가장 크게 상처 입히는 세 가지는 번민과 말다툼 그리고 텅 빈 지갑이다. 그 중에서 텅 빈 지갑이 가장 크게 사람을 상처 입힌다. 그러니 아무리 친한 친구에게도 내가 돈을 얼마나 많이 가졌는지에 대해 말하지 마라. 인간은 다른 이가 더 많은 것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도 상처받는 존재이다. 앞에서 다들 박수쳐 주면서 함께 기뻐하는 것 같아도 속마음은 그렇지 못하다. 나보다 돈이 적으면 무시하고 많으면 질투하는 게 인간의 본능이다. 질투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니 항상 방어막을 쳐둔다고 생각하라. 특히 나와 별 다를 바 없이 살던 지인이 갑자기 부자가 된 경우라면 그 시기와 질투의 강도가 세진다. 그러면서도 당연한 듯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기대하며 내가 더 받는 것이 당연한 듯이 행동하기 쉽다. 결국 관계는 끝을 맺는다. 그렇기에 아무리 친한 친구나 가족이라도 내가 가진 돈에 대한 이야기는 절대 하지 마라. 다른 사람의 단점을 험담하지 마라. 어리석은 자의 특징은 묻지 않은 것에 대해 말을 많이 하는 것이다. 지혜로운 자는 할 말이 있어서 말을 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말을 하기 위해서 말을 한다. 어리석은 자는 쉬지 않고 평가를 하고 모든 것에 꼬리표를 붙이고 자의적으로 판단한다. 그러니 한 시간이라도 같이 시간을 보내며 대화해보면 상대가 어리석은 자인지 지혜로운 자인지 단번에 깨달을 수 있다. 당신도 친구와 이야기를 실컷 하고 돌아오는 날, 그 하루가 끝날 쯤에 마음이 찝찝한 적이 있지 않은가. 차라리 말을 하지 않는 것이 나았을 것이라고 후회하지만 또 다음날 분위기에 취해 나도 모르게 말을 많이 하게 되고 또 후회하는 것을 반복하고 있지 않은지 되돌아보아야 한다.
누군가를 욕하는 것은 나를 부정적으로 보이게 하고 나 자신의 명성을 손상시킨다. 비록 험담을 함으로써 다른 사람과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고 느끼더라도 특히 신뢰가 중요한 사회적 상황에서는 나에 대한 의심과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다. 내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 말하는 것은 나를 평가하게 할 수 있고 부정적인 이야기들은 빠르게 퍼져나가 자신의 사회적 지위를 손상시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부정적인 이야기는 되도록 하지 않는 것이 사회생활을 잘하는 미덕이다. 내가 누군가에게 반대하거나 잘못되었음을 알려주어야 할 때도 직접적인 비판 없이 은근슬쩍 재치 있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 가까운 친구나 가족에게도 충고라는 이유로 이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고 하는 것은 실상은 너는 틀렸고 나는 맞다고 말하는 것과 같다. 그들의 관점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상황에 공감하며 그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건설적인 방법으로 이야기하라. 불필요한 조언이나 비난을 하지 마라. 이는 관계를 손상시키고 신뢰나 존중의 부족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다. 대신 진정한 지지와 격려를 제공하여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라. 우리 각자는 다 개인의 사정이 있기 마련이다. 타인의 행동에 대한 의견이나 조언을 주는 것이 항상 필요하거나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다. 그저 말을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나의 약점을 말하지 마라. 사람은 모두 입안에 도끼를 가지고 태어난다는 말이 있다. 어리석은 사람은 말을 함부로 하여 그 도끼로 자신을 찢고 만다. 말은 한 사람의 입에서 나와 천 사람의 귀로 들어간다. 질병은 입을 쫓아 들어가고 화근은 입을 쫓아 나온다. 어쩔 수 없이 약점을 얘기해야 할 때도 결코 전부를 드러낼 필요는 없다. 우정이 깊지 않은 사람과는 깊은 대화를 나누지 말라. 말은 한 번 입으로 내뱉어버리면 두 번 다시 주워 담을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한다. 내가 이 말을 해도 적절한가? 내가 후회하지 않을 것인가 하고 한 번 더 생각하라. 수다쟁이처럼 말을 많이 한다고 인기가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인정을 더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괜한 말 한마디 실수로 그동안 쌓아온 명성과 이미지를 쓸어내버릴지도 모른다. 들려주어도 괜찮은 말이 있고 감추는 것이 더 나은 이야기도 있다. 상대에게 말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을 때는 먼저 상대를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그 사람의 인격에 대한 확신이 설 때까지 기다려라. 그러면 말해도 좋을지 비밀로 해야 할지가 분명해지기 마련이다. 씁쓸하고 잔인하게도 인간은 타인의 약점을 통해 위안을 얻고 자신도 모르는 새 타인의 불행을 은근히 즐긴다. 나부터 이런 모습을 경계해야 한다. 내 약점을 다른 이들에게 말한다고 해서 도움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약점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가 아닌 스스로 극복해야 하는 것이며 스스로 극복할 수 있음을 명심해라. 당신의 목표에 대해 말하지 마라. 타인의 조언과 지지를 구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사람들의 의견과 관점은 종종 서로 다르고 각자의 경험에 따라 상대적이라는 것을 깨달아라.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해보지 않은 자의 조언이다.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근거 없는 판단과 평가에 쓸데없이 발목을 잡힐 필요가 없다. 결국 나의 목표를 만들고 성취하는 것은 나에게 달려있다. 목표를 향해 어느 정도 진전을 이룰 때까지 목표를 혼자 알고 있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다. 목표를 너무 일찍 논의하는 것은 불필요한 에너지를 소비하고 목표를 성취하는 데 필요한 진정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을 방해할 수 있다. 나의 목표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로부터 비판이나 의심을 받을 수도 있다. 자제는 최대의 승리다. 누군가 나에 대해 나쁜 말을 하고 있다면 아무도 그 말을 믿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라. 인간의 행동 바탕이 되는 세 가지 요인이 있다. 욕망과 감정, 그리고 지식이다. 자신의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통제하라. 그것이 개인으로 쌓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승리이다. 최초이자 최고의 승리는 바로 자기 자신을 정복하는 것이다. 자기 자신에게 정복당하는 것이야말로 최대의 수치이다. 현명한 사람은 해야 할 말이 있을 때 말을 한다. 하지만 어리석은 자는 무엇이든 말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말을 한다. 빈 수레가 가장 요란한 법이다. 지혜가 적을수록 수다가 많아진다. 때로는 침묵이 최상의 대답일 수 있다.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이유는 단 한 가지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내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는 이 한 가지 사실을 말이다. 올바른 행동은 자기 자신에게 힘을 줄 뿐만 아니라 타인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힘이 있다. 교육이란 우리 아이들이 올바른 것을 추구하도록 하는 것을 말한다. 교육의 시작 방향이 훗날 그의 삶을 결정한다. 마음이 행복한 사람만이 행복을 얻을 수 있다. 마음이 곧 현실을 결정짓는다. 따라서 당신의 마음을 바꾸면 현실도 바꿀 수 있다. 행복하고 싶다면 먼저 당신의 마음을 행복하게 만들라. 자신의 마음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사람만이 행복을 얻을 수 있다. 놀이처럼 즐기며 인생을 살아가라. 세상을 지루하게 바라보는 자에게 이 세상은 지루한 것이다. 아름다움은 그것을 바라보는 그 사람의 눈에 달려있다. 겉모습은 그저 속임수에 불과하다. 현실 너머에 진리를 볼 줄 아는 눈을 길러라.
무지는 모든 악의 뿌리이자 줄기이다. 그리고 모든 선의 시작은 진리로부터 나온다. 정의는 자신에게 어울리는 것을 가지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행동을 하는 것이다. 각자 자신의 위치에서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고 타인을 방해하거나 간섭하지 않을 때 정의가 구현되는 것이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하라. 우리 모두는 각자 자기 나름의 힘든 전투를 벌이고 있다. 나이가 들면 평온함과 자유에 대한 자각이 생겨난다. 그때서야 비로소 집착이 조금씩 누그러지고 온갖 지배욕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다. 본성이 평온하고 행복한 사람은 나에 대한 압박을 거의 느끼지 않는다. 감사함을 느낄 때 그대는 위대해질 수 있다. 그리고 다른 위대한 것들을 끌어당기게 될 것이다. 만약 당신이 당신에게 소중한 누군가와의 관계를 망치고 싶지 않다면 이 세 가지를 기억하라. 첫째로, 겉으로 보기에는 선하고 착하며 온순해 보이는 사람조차도 그 내면에는 어둡고 좋지 못한 생각들을 하고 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입 밖으로 꺼내기 어려운 나쁜 마음도 도사리고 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비밀로 해두는 것이 나의 삶과 인간관계에 도움이 된다. 두 번째로, 사람이라면 위기의 상황에 닥쳤을 때 거짓말로 모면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들 때가 있을 것이다. 용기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아는 것이고, 거짓말은 그 자체로 악할 뿐만 아니라 영혼을 악으로 감염시킨다. 용기를 내어 나의 두려움에 직면하고 내 두려움을 사람들 앞에서 꺼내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리고 거짓말을 하고 싶은 마음 또한 비밀로 간직하는 편이 훨씬 낫다. 세 번째로, 아무리 느리더라도 계속해서 발전하는 사람을 실망시키지 말아라. 우리 주위에는 배움의 속도가 느린 사람들이 있다. 아무리 알려줘도 잘 이해하지 못하고 나의 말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을 나무라거나 실망시키지 말아야 한다. 또한 내가 만약 남들보다 느리게 발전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나에게 스스로 상처 입혀서는 안 된다. 세상 모든 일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노력 없이 이루어지는 성공 또한 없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결과가 없다고 해서 좌절하지 말아라. 분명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성장하고 있을 것이다. 시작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우리 모두에게는 자신만의 재능이 있고 그것을 활용할 방법도 알고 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작하지 않는다. 만약 당신이 내로라 할 성과를 이루지 못했다면 그건 당신의 능력이 부족한 탓이 아니다. 대개 많은 일들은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예전부터 마음에 담아두고 있었던 일이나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지금 당장 그 일을 시작하라. 깨끗한 곳은 건드리지 않고 오직 상처만을 노리는 파리떼처럼 악한 자는 타인의 장점은 무시하고 단점만을 찾아내려 혈안이 된다. 그러니 악한 자들과 어울리지 말라. 악한 자들은 당신을 방패막이로 삼을 것이다.
그리고 당신 또한 그러한 파리떼와 같은 존재가 되지 말라. 진실을 말하는 사람만큼 미움을 받는 사람도 없다. 아무리 서름이 크더라도 동정은 받지 말라. 왜냐하면 그 동정 속에 경멸의 생각도 함께 들어있기 때문이다. 자기 기만을 조심하라. 우리는 결국 우리가 생각하는 그대로가 된다. 생각한다는 것은 영혼이 대화하는 것이다. 마음이 현실을 만들어낸다. 우리는 마음을 바꿈으로써 현실을 바꿀 수 있다. 사람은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대하고 무엇을 해주는지에 따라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할 수도 있다. 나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려고 노력할수록 오히려 자기 자신이 행복해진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무의식적으로 자기 기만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주의하라. 인간은 육체의 속박을 받고 있는 존재이다. 따라서 욕망으로부터 자유로워지지 않는 한 인간에게 결코 만족이란 없다. 한 사람의 됨됨이를 보고 싶다면 그가 권력을 가졌을 때 무엇을 하는지를 보면 된다. 자식에게 맛있는 음식을 사주고 그 음식으로 인해 자식이 좋아하는 것을 보는 건 부모의 기쁨이다. 이는 자식뿐만 아니라 낯선 사람들에게도 적용되는 행복의 법칙이다. 남에게 관대하면 마음이 관대해지고 남에게 부끄러운 행동을 하면 스스로의 마음이 좁아진다. 타인에게 당당하고 떳떳하지 못하면 오히려 스스로의 내면이 힘들어진다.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너그럽게 대하는 것이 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방법이다. 인간이 진정으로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영원히 소유할 수 없는 것에 마음이 이끌려서는 안 된다. 어떤 사람들은 돈과 명예를 최고로 여기고 돈을 벌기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으며 또 어떤 사람들은 외모를 최고의 가치로 여겨 이를 유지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인다. 하지만 돈과 명예도 그리고 젊음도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결코 영원하지 않다. 당신이 얻을 수 없는 것에 마음을 품고 사는 것만큼 불행한 일이 없다. 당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고 현재를 살아야 한다. 당신의 인생도 충분히 가치 있는 삶이다. 혹시 인생이 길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지금의 내 마음이 어려울수록 괴롭고 힘들수록 그렇습니다. 누구나가 그럴 것입니다. 이렇게 길게 연장되어 있는 삶 속에서 우리는 항상 크고 작은 일들이나 예상치 못한 아픔들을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도 어쩌면 당연한 것이겠지요. 때로는 이 어려움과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는지 도무지 감도 잡히지 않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당신의 삶의 무게가 무거운 만큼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의 삶 또한 상처로 가득 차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살아 숨쉬는 우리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각자의 인생을 지고 힘들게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만나는 사람들에게 더더욱 친절하게 대해야 합니다. 그렇게 나를 닮은 우리를 안아주는 겁니다.
고대 그리스 시대에 살았던 플라톤은 나이가 들수록 나의 행동과 태도를 조심하고 경계하라 이야기했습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는 말과 행동을 조심하라고 말이죠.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저마다의 상황과 사정으로 자기 자신의 마음과 힘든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더 후회하기 전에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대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마라톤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삶이 마라톤 같다는 것은 생각했던 것보다는 길고 긴 여정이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당신이 달리고 있는 그 길에서 소소한 행복을 누리는 사랑이 가득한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책틀맨이었습니다. 지혜를 쌓는 당신의 오늘이 아름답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